안녕하세요. 더 깊은 한방내과 한의원 대표원장 김종민입니다. 우리 오늘은 갱년기 증상에 대해서 한의학적 치료는 어떻게 하는지, 한방치료에서 어떤 거를 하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갱년기 치료 뭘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걸 많이 여쭤봅니다. 물론 뭐 한의원이니까 가장 대표적으로 한약 처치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나누면 한약, 그다음 약침, 그리고 뜸, 그리고 추나, 그리고 침치료, 크게 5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약은 아무래도 가장 메인이 되는 치료가 됩니다. 한약은 각자의 증상과 체질에 맞춰서 다 변경돼 있기 때문에 뭐입니다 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크게 갱년기를 3가지 원인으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습열형, 하나는 심화형, 하나는 음허형, 크게 3가지로 나눠서 거기에 맞게 3가지 원인에 따라 각각의 한약 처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약은 치료를 얼마나 할 수 있느냐, 한약은 얼마나 치료해야 되나요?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은데 통상 한 3개월 정도를 먼저 잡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몸이라는 게 어느 정도 습관성이 있어서 관성에 따라 가다 보니까 한 3개월 정도 치료했을 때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는 게 가능하고요. 그 외에 약침 치료를 같이 병행합니다. 약침 치료 같은 경우엔 우리 한의학적으로 자하거라고 원래 태반을 이용하는 거고, 여성질환에 주로 쓰는 자하거란 약재를 가지고 약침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겁니다. 약침은 우리 침치료의 효과와 한약의 효과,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더 증진시키기 위해 쓰는 치료법인데요. 주로 많이 사용하는 혈자리는 배꼽 아래쪽에 관원혈이라는 곳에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갱년기 화병, 우울증이 심하시다고 하면 가슴에 있는 전중혈을 이용해서 황련약침이나 기타 제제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 뜸입니다. 아무래도 여성분들 중에 복강이 냉하고 특히 아랫배 찬 거에 대해서 예민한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갱년기가 되면 하복부에 있는 신기, 그러니까 신장의 기운이라고 하는데 이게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하복이 점점 차지고 그거에 의해서 열도 많이 오르고 체력 떨어지고 그것 때문에 손발도 시리고 이런 증상이 같이 일어나는 것도 사실입니다. 중요한 건 배를 따뜻하게 하면 무조건 좋으냐? 그건 아닙니다. 뭐 우리가 핫팩 올릴 수도 있고 저 손발 뜨거우면 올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뜸의 중요한 거는 그 쑥을 태웠을 때 나오는 파장이 있어야 우리 몸에 깊숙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뜨겁게 하는 것보다는 뜸을 이용해서 하는 게 좋고요. 추가적으로 걷기 또는 빠르게 걷기 이런 거에서 하복부의 힘을 더 단련해 주신다고 하면 조금 더 복강을 따뜻하게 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 외에 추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요건 약간 외부적인 방법인데 몸의 균형 잡아주는 게 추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이 아프거나 힘들거나 어려울 때 균형이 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추나를 통해서 우리가 왜 골격계 뼈의 상태를 교정해 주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이 되고, 실제로 갱년기 환자분들 중에 골반 쪽에 문제나 아니면 좌우 어깨 문제, 아니면 두통 이런 것이 있는 경우에 밸런스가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추나 치료를 통해 교정을 한다면 더욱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침치료. 아무래도 침치료는 다양한 활용 방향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약이라는 거 먹는 거다 보니까 제한이 좀 있을 수도 있고, 약침은 아무래도 주사기다 보니까 좀 아파하시는 분도 계시고, 뜸은 화상의 위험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침은 여러 방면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한약이라는 메인을 가지고 치료를 진행하면서 약침을 보조로 사용하고 추나나 뜸치료도 같이 사용합니다. 그거 말고 이제 기타 증상, 아무래도 갱년기 증상이라는 게 다양하다 보니까 침치료를 이용해서 치료합니다. 대표적으로 관절통, 주 한 1에서 2회 정도 오셔서 침치료를 받으시거나 급체, 소화가 안 좋았는데 좀 심하게 체했다든지 그날따라 두통이 너무 심하다든지 이런 거를 단기적인 효과로 해서 금방 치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침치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더 깊은 한방내과에서 사용하는 한방치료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 한약, 약침, 그리고 뜸치료, 추나, 그리고 침치료까지 총 5가지를 가지고 약 3개월에 걸쳐서 갱년기 증상 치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받고 나서 완전히 좋아지냐? 물론 생활 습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치료를 받으시고 건강한 운동과 식습관을 가지신다고 하면 증상이 낮은 다음에 꾸준히 이어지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그럼 안 하면 어떻게 되냐? 뭐 힘드시면 다시 오시면 됩니다. 오셔서 그건 다시 제가 언제든 처치해 드릴 거고, 그 외에 추나 치료도 가능합니다. 한약 치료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약 치료 천연물 약재로 하게 돼 있고, 한약재는 제가 국내외 가리지 않고 직접 다니면서 선별 작업합니다. 1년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직접 방문을 해서 약재 선별하고 그 안에 들어온 거 관리하고, 또한 제가 9년째 제 약 직접 다려서 먹습니다. 그 약재 똑같이 그래서 제가 먹고 저희 가족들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내원하셔서 정확한 진단 받아보시고 한약 처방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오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